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예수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가운데 강하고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교회 교육주일입니다. 그러면서 더불어 우리가 이제 이틀 뒤면 7월 15일에 우리 교회를 설립한 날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 94년 동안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 교회가 더욱 하나님의 아름다운 귀한 쓰임받는 구원의 방주가 되어서 사람을 살리고 또 사람을 세우는 그런 귀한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 교회 교육주를 맞이하였는데요. 우리 아이들이요, 이제 7월 26일이죠. 26일 토요일부터 27일 주일까지 유치부 여름성경학교와 또 유초등부 여름성경학교를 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어서 곧바로 28일부터 29일까지 월화 해가지고 7월 28, 29일 날 해가지고 우리 중고등부, 청소년부 여름 수련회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다음 세대가 세워질 수 있도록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물질로, 기도로 함께 협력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우리 수고하시는 우리 선생님들, 우리 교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위해 건강도 주시고, 그래서 아이들을 잘 섬기며 말씀 안에서 아이들을 눈물의 기도로 잘 섬길 수 있도록 힘 주시고 함께 해달라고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한 그루 사과나무에서 사과 열매를 따먹는 것과 그리고 사과나무를 계속 심어서 열매를 따먹는 자, 어떤 사람이 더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사과나무를 심는 자들이 더 많은 열매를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요, 우리 교회 학교 교육을 통해서 아이들을 주 안에서, 말씀 안에서 잘 가르칠 때 그들이 제자가 되는 것이 바로 곧 교회에 그 사과나무를 심는 것과 같은 원리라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서 많은 영혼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 아이들, 다음 세대들을 잘 교육하고 잘 제자로 삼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교회 학교 교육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에서는요, 교회 학교 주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이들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새벽마다 늘, 그리고 또 기도할 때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하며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아, 어디 있느냐? 인류가 범죄한 이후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사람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불러서 죄 가운데 구원해 주시고 살리는 그 귀한 일에 아름답게 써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는 불렀고요. 그리고 애굽에서 고통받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신음하고 있었을 때 모세를 불러줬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을 통해서 계속해서 침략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은 바로 다윗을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은요, 이렇게 살리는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부르셨고 세워주셨고 그들을 통해서 살리는 그 귀한 일을 아름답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요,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오랜 시간에 걸쳐 세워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금방 붕어빵을 찍어내듯이 금방 찍어내는 것이 아니란 겁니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교회학교 유치부부터 또 청년까지 그 오랜 시간 아이들이 교회 교육안에서 말씀을 배우고 그리고 또 성경학교도 참석하고 수련회도 참석하면서 점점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쉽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되는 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아이들을요 잘 세워야 합니다. 여러분, 사과나무 열매를 얻으려면 몇 년이 걸린 줄 아십니까? 보통 한 3년 정도 걸립니다. 빠르면 3년이고요. 그리고 호도나무에서 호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요 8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상품 가치가 있는 좋은 호도나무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무려 15년의 시간이 지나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 사람을 세우는 것, 그것은 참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도의 눈물이 필요하고요, 또 시간이 필요하고 아낌없는 열정과 그리고 또 재정이 들어갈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전에 여름 성경학교 하면요, 온 동네, 예전에는 뭐 핸드폰도 없지 않았습니까? 문화생활이 없었어요. TV도 없었어요. 그래서 여름 성경학교만 되면 동네 아이들이 바글바글 교회로 모였습니다. 동네 잔치가 일어났습니다. 간식도 주고 재밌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즐겁고 재밌게 여름 성경학교를 하면은 많은 아이들이 교회로 모였고 또 교회 학교에 잘 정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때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학교에서 은혜 받은 그 아이들이 교회의 중요한 제목들, 인물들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여름 성경학교의 목적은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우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원할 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세워야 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말씀하시면 순종할 수 있는 사람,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것이 바로 여름 사역의 목적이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인 디모데는요, 바울의 특별한 그런 사랑받는 제자였습니다. 옛말에요, 호랑이는 뭐를 남기죠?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무엇을 남기죠? 이름을 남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을 남겼고 또 바울도 하나님의 사람들을 남겼습니다. 우리 교회가 추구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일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에게는요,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보세요. 카톨릭에서 사실 카톨릭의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베드로를 통해서 카톨릭이 세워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또 사도 요한을 통해서 정교회가 그 영향을 받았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누구의 영향을 받았습니까? 사도 바울의 영향을 받았습니다. 바울에게는요, 많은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아끼고 사랑했던 제자가 바로 디모데였습니다. 바울이 디모데를 처음 만난 것은 사도행전 16장 제2차 전도 여행 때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아멘. 여기 더베와 루스드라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터키, 튀르키예 지역입니다. 남부 지역입니다.
그 도시들인데 이미 이 지역은요, 언제 바울이 들렸냐면 제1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를 벌써 이미 그곳을 지나쳐 갔었습니다. 그때 1차 전도 여행 때 머물렀던 곳이 바로 루스드라였습니다. 사도행전 16장에서 바울이 처음 디모데를 만난 것처럼 기록하고 있지만요, 학자들에 의하면요, 바울은 1차 전도 여행 때 이미 디모데를 만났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 16장 1절 말씀을 보니까 그 디모데를 뭐라고 말하고 있냐? 제자라고 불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자는 쉽게 만들어진다고 했나요? 아닙니다. 오랜 시간이 지나고 그런 시간을 거치며 훈련 과정을 통해서 제자로 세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미 그 디모데라는 사람은 벌써 사도행전 14장에서 앞서 1차 전도 여행 때 그가 디모데를 만났고 바울이 디모데를 만났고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처음 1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에 사는 이 디모데를 바울이 만나고 그를 제자로 삼았기 때문에 사도행전 16장 1절에 보니까 그가 제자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그래서 사도행전 14장 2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4장 21절 말씀은 복음을 그 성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아멘. 이렇게 사도 바울은요, 1차 전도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곳에 바로 디모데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요, 이 루스드라라는 이 지역에서 바울이요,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은 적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는데 유대인들이 방해하려고 돌을 들고 사도 바울을 갖다가 돌을 쳐 죽였습니다. 죽여가지고 딱 그래서 돌에 맞아가지고 피를 철철 흘리고 숨이 끊어진 줄 알고 성 밖으로 사람들이 내던졌습니다. 그런데 이 사도 바울이 그 몸을 피가 나고 온몸에 멍이 들고 그런 가운데 피를 절절 흘리면서 다시 그 루스드라 그 성 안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제자들을 세웠던 겁니다. 그렇게 피 흘리면서 죽은 줄 알았던 그 사도 바울이 루스드라로 다시 돌아가서 복음을 증거하니까 유대인들이 질려버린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누가 봤냐? 디모데가 봤던 겁니다.
우리가 말로 가르치는 것보다요, 행동으로 가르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 제자훈련은 단계별로 이렇게 1단계, 2단계 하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과정들을 거치면서 제자로 삼습니다. 이런 것도 중요합니다. 말씀을 가르치면서 먹고 그리고 또 연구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렇게 제자가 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체계적인 훈련도 중요하지만 바울처럼요, 신앙의 삶을 삶으로 보여주는 그런 가르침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수님도요, 보여주는 삶을 통해서 제자들을 제자 삼으셨습니다. 3년 반 동안 함께 동고동락하면서 제자들을 세워주셨습니다. 바울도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 당시 바울이 제자 삼았던 디모데는요, 바울의 말씀을 듣고 배운 제자가 아니었습니다. 보고 배운 제자였던 겁니다. 걷지 못하는 앉은뱅이를 말씀 한마디로 고치는 그 능력을 그가 봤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돌에 맞아 죽을 뻔한 그 상황 속에서도 다시 피를 흘리며 일어나서 돌을 던진 그 루스드라 성에 들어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제자로 삼은 것을 그가 목격하고 보았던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디모데에게 말로만 가르친 것이 아니라 바울의 그 신앙적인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제자로 삼았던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때요, 4대가 같이 살았습니다. 저희 어머니, 부모님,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님, 그리고 증조할아버지, 증조할머님, 4대가 함께 한 집안에서 살았습니다. 부모님께서는요, 저에게 신앙이 이런 거다 저런 거다 그렇게 가르쳐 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항상 주의 종이 올 때마다, 목회자가 올 때마다 아주 지극히 극진히 섬기면서 그리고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그 모습들을 저에게, 저와 제 동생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늘 새벽마다 깨어서 주여 하면서 기도하셨던 증조 할머님을 보면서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신앙을 배웠습니다. 그리고요, 정성껏 기도문을 작성하셨던 우리 할아버님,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신앙은 이런 것이구나 라는 것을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힘든 농사일을 하는데도요, 새벽을 깨우며 그 새벽 기도에 나가고 수요 예배, 주일 예배, 오후 예배, 저녁 예배 빠짐없이 공예배를 참석하셨던 부모님의 그 신앙의 모습을 보며 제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저는 새벽 예배를 나갔어요. 수요 예배도 나갔어요. 또 구역 예배도 같이 드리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청소하시고, 그리고 교회에 이제 토요일마다 청소를 하시는데 그때는 주일날 했습니다. 주일마다 청소를 하시는데 농사일 때문에 저한테 맡기고 항상 힘들게 하시는 걸 보니까 제가 그 일들을 도와서 교회 청소도 했던 겁니다. 보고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보고 배우는 것이 더 영향력이 더 크다라는 것입니다. 주일 예배를 사모하면서 전날부터 그 옷 입을 것을 다 이렇게 예비하고 헌금을 다 깨끗하게 이렇게 제일 좋은 곳으로 잘 준비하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신앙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바로 참된 가르침이고 제자 삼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보고 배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보고 배운 것도 있었지만 부모였던, 어머니였던 어머니와 그리고 외할머니로부터 신앙을 보고 배우며 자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 후서 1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이렇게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고 그들의 삶을 통해서 제자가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외할머니와 또 어머니는요, 유대인이었습니다. 어머니의 믿음이 딸에게 이어지고 그 딸의 믿음이 바로 디모데에게까지 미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렇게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이지만 외할머니였던 그 외할머니 로이스와 또 어머니 유니게가 얼마나 신앙생활을 열심히 생활 속에서 감당했기 때문에 그것을 보고 디모데가 배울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올바른 신앙생활을 보여주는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부모의 그 신앙을 보면서 우리 아이들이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삶의 신앙을 본이 보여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올바른 신앙생활을 보여주는 그 노력을 할 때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축복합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고. 아멘. 바울은요, 디모데에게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게 자라기를 축복했습니다.
이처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자녀들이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 강하게 자라기를 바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 학교, 교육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정 안에서 보여주는 신앙의 모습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돌리 파톤이라는 사람이 쓴 노래 가사 중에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무지개를 보고 싶다면 비도 견뎌야 한다. 여러분, 아름다운 무지개를 보길 원하면 비가 많이 내려야 그 수증기를 통해서 햇빛이 비춰질 때 무지개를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비가 없으면요, 무지개가 없습니다. 고난이 없으면 놀라운 축복의 역사도 없는 것입니다. 또 누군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이 된다는 것은 울며 밤을 새우며 새벽을 기다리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맞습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가난 속에서 우는 법을 배웠습니다. 고난 속에서 밤새는 법을 배우면서 어려움 속에서 새벽을 기다리는 법을 배운 자들입니다. 발명한 토머스 에디슨 잘 아시죠? 그는요, 기차에서 신문팔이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발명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는요, 한 달에 4달러 받는 그런 노동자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미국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미국 대통령 아브라함 링컨은요, 가난한 통나무 집에서 태어난 자였습니다. 가난했지만 그는 결국에 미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엄청난 시련과 고통과 아픔 속에서, 그 흑암 속에서 새벽이 점점 다가오면서 광명을 볼 수 있었던 것처럼 그들은 고난 속에서 그 모든 역경을 뚫고 이기며 승리한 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베토벤은요, 잘 듣지 못한 사람인데 위대한 작곡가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들 모두는요, 고난 속에서 강한 사람이 될 수 있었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세상은요, 약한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 것이 아니라요, 강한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냥 강하기만 하니까 사람들을 죽이고 또 세상을 짓밟고 온통 시끄럽게 만듭니다. 요즘 뉴스에 나오는 전직 대통령의 이야기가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강한 권력을 가졌을 때 마음대로 휘두르다 보니까 결국에는 그 칼이 자기 자신에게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강해질 때요, 힘이 있을 때요, 성경적인 가치관 속에서 예수님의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강해져야 탈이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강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신앙교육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이들이 강하기만 하고 잘 살고 건강하고 거기서 머무르면 큰일이 납니다. 예수 안에서 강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국교회 모든 신자 75% 이상이 교회학교 출신입니다. 교회학교에서 자라면서 그렇게 아름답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손주, 손자, 손녀, 지금 뛰는 우리 김태형 안수집사님의 딸도 저렇게 뛰어놀아야 돼요. 교회 왔을 때 혼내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에 오면 맨날 혼난다. 그런 안 좋은 기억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교회 오기 좋을까요? 싫을까요? 싫게 됩니다. 교회 오면요, 따뜻하게 안아주는 거예요. 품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교회 안에서 뛰놀 수 있도록. 저도요, 사실 저기 우리 김태형 안수 집사님 딸들보다 더 심각하게 아주 교회에서 장난꾸러기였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목회자가 될 줄 꿈에도 상상한 사이 못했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선규가 목사가 된다고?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랬던 사람이 바로 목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교회 학교 교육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어릴 때부터 성경을 배우고 교회 안 나가면 저희 어머니한테 엄청 혼났어요. 근데 억지로 교회 나가서 말씀을 배우다 보니까 말씀이 들어오는데 꿀송이 같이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서 그 말씀 안에서 자라고 여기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학교에 보내면요, 어른이 돼서도 교회 안에 머물게 됩니다. 어린이 마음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세워지고 새겨지면요, 그들이 하나님 품 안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지금까지 2000년 넘게 구약 성경을 자녀들에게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5살이 되면요, 구약 성경 모세 오경의 토라를 꼬맹이인 아이들한테 가르칩니다. 10살 때는요, 성경 해석책인 미슈나를 가르쳐 줍니다. 13살부터는 미츠보트 계명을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5살 때부터는, 15살 때부터는 탈무드를 가르칩니다. 그 이후에도 중간중간 나이대에 맞는 성경의 그 가르침을 그 아이들에게 제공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일평생 구약 성경을 배우고 가르치며 생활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노벨 평화상, 노벨 그 상의 25%가 가장 적은 민족이 차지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어린 자녀에게 세 가지를 가르칩니다. 첫째로 뭘 가르치냐면, 평생 너는 너를 바라보는 눈이 있는데 그 눈이 바로 하나님의 눈이다. 부모가 따라다니면서 아이들을 가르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눈이 항상 너를 바라보고 계신다. 그러니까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요, 평생 너의 생각에 기울이는 귀가 있는데 그 귀가 바로 하나님의 귀다. 너의 생각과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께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평생 내가 할 모든 행동을 가르쳐주는 한 권의 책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다 라고 이렇게 가르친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요, 구약 성경을 일평생 배우고 가르치면서 세상 속에서 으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이 세상과, 아니 전 세계의 으뜸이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르칠 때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빛나는 인생을 살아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가르치고 알려줘야 합니다. 어릴 때 배운 것이 오래 가고요, 가슴 깊이 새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릴 때부터 성경을 배우면 어떻게 되냐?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처럼 충성된 사람들이 됩니다. 그리고 또 남을 가르칠 수 있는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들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게 되면 신령을 갖추고 인격과 그리고 헌신을 배우게 됩니다. 실력은 있는데요, 인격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또 그것도 탈이 날 수 있습니다. 큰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성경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요, 바른 인격과 헌신과 겸손한 실력자로 세워져 나갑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모습을 보게 되면, 성경의 가르침을 보게 되면 섬기는 자라가 되라고, 살리는 자라가 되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섬기고 살리는 그 일들을 감당할 그런 가르침을 배우게 되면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고 좋은 인격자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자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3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됩니다. 또 오늘 본문 5절 말씀처럼 영광스러운 경기의 최후 승리자가 되고 승리의 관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6절 말씀처럼 풍성한 열매를 수확하는 농부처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성경의 가르침대로 따를 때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임받고 축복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랑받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는요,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자신의 생애가 너무나 짧기 때문에 디모데와 같은 제자를 삼고 가르쳤던 겁니다. 우리도 바울처럼요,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선배 장로님들은요, 좋은 후배 장로님들을 세워야 합니다. 또 우리 선배, 우리 권사님들은요, 기도하는 기도의 권사님들을 또 집사님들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 교사들은요, 좋은 믿음의 학생들을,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세워야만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성령의 불이 꺼지기 전에 많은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 베풀며 성령의 불을 옮기고 붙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신앙 성숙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삶의 본을 보이고 아낌없이 지원함으로써 다음 세대를 살려나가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